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아멘.
우리 찾으셨으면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아멘. 예, Awake 수련회를 준비하며 우리에게 주신 특별한 은혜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독교는 어, 한자로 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기독교라고 말하는데, 이 기독교는 바로 예수님을 믿는 종교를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 종교. 그러니까 어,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정확하게 알아야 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은 어, 인성을 가지시고 신성을 가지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믿어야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정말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그 대가를 다 지불하시고 죽으셨고, 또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계시면서 승천하신 그 예수님, 이것을 여러분 우리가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정말 인자로 오심을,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근본 본체 하나님이시지만 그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이 머리로 우리가 이해되어지면 지식의 신앙밖에 되어지지 않습니다. 정말 예수님의 인성과 신성을 내가 깨달아 믿어져야 되는 거예요. 깨달아 믿어져야 됩니다. 우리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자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어떻게 오셨다고 되어져 있어요? 인자로, 인자로, 사람으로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으로 왜 오셨냐? 그러니까 여러분, 완전한 사람으로 오시지 않으면 인간의 대속물이 되어줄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대속물이 되어줄 수가 없어요. 인간의, 인간의 죄는 인간이 짊어져야 돼요. 인간의 죄는 인간이 짊어져야 되기 때문에 인간의 모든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인간이 되셔야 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인성이에요. 인성. 이게 인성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 장을 잠깐 펼쳐놓으면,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부터 이렇게 눈으로 여러분 보시면 바로 나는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유대인들이 신성모독이라고 돌로 치려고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을 하였는데 너희가 그것을 다 보았지 않느냐. 그런데 어떻게 나를 돌로 치려고 하느냐라고 유대인들에게 말합니다. 그랬더니 유대인들이 그래, 네가 선한 일을 하는 것을 보았다. 네가 선한 일을 한 것 때문에 우리가 돌로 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네가 하나님이라고 하니까, 네가 하나님이라고 하니까 신성 모독으로 너를 치려고 하는 거라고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내용이 삼십 절부터 쭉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을 한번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거든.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이 신이라는 거예요, 당신이. 근데 우리가 그 예수님이 하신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저와 여러분들도 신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신이에요, 신. 믿으십니까?
아멘.
분명히 성경에는 여러분 말씀을 받은 사람들은 신이라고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보면 삼십팔 절에 보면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 자라도 그 일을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하시니. 그러니까 말씀을 받은 자는, 주의 영이 임한 자들은 신이라고 했어요. 근데 그러니까 내가 와서 내 말을 나는 한 것이 하나도 없다. 다 나는 아버지의 말을 하였다. 내 말을 한마디도 하였다면 나를 믿지 말아라. 나는 그런데 내 말을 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말을 했다라고 그렇게 예수님께서 이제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으로서의 예수님, 완전한 하나님으로서의 그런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여러분 믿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믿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 이단이 여러분 이렇게 막 나왔냐면, 사실 이단은 여러분 처음에는 출발은 거의 같아요. 근데 이제 이게 가면서 변질이 되어졌어요. 우리 요한복음 우리가 본문을 읽었던 십사 장 육 절에도 보면 아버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분명히 길은 시작이 있고 끝이 있는데 시작은 진리와 생명으로 시작을 해서 결국 어떻게 왜 예수님이 길과 진리와 생명으로 이렇게 우리를 인도하시냐면 결국 예수님은 우리를 아버지께로 인도하기 위해서 그 끝은 아버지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이 이단들을 보면요, 예수님의 신성을 믿지를 않아요. 또 어떤 이단들은 예수님의 인성을 믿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이 인간으로 오셨어요. 근데 예수님은 인간으로 오셨지만 실패자라는 거예요. 실패자. 왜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죽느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실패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다른 사람을 보내었는데 예수의 형을 보냈다는 거예요. 예수의 형을, 예수님의 형을 보냈다는 거예요. 그 형을 보낸 자가 누구냐면 바로 통일교 문선명이라는 거예요. 문선명. 그 다음에 여러분, 예수님이 인간으로 오셨는데 그런 실패자이다. 그래서 성령으로 나를 보냈다 하고 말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신천지 이만희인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밀알 후기 성도 몰몬교. 몰몬교는 뭐예요? 예수님은 인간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찌 인간일 수가 있냐? 그럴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성을 부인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 안식교는 안식일을 지키면서 그들이 뭐라고 하냐면 구약만을 믿어요. 구약. 구약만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여러분 고기 안 먹습니다. 야채 먹습니다. 야채. 안식교인들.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 이게 변질이 되어진 거죠. 그러니까 신성과 인성을 믿지 않으면 자꾸 한쪽으로 치우쳐지게 되어지는 거죠. 치우쳐지게 되어져서 정말 이 길의 끝인 아버지께로 갈 수가 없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아버지께로 우리를 인도하기 위함입니다. 분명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가리켜서 나는 길이고 진리고 생명인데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길이신데 그 길 끝에는 아버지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을 아버지로 인식하는 이 일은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너무나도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교회를 다니고 기도하면서 아버지 아버지 이렇게 우리가 하지만 사실 자기가 왜 아버지를 하는지 의미를 몰라요. 그냥 하나님 아버지라 하니까 아버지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아버지가 어떤 의미인지를 모르고 아버지 아버지만을 하고 있는 경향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것이 얼마나 우리의 신앙생활에 강력한 파워가 되는지를 모르고 그냥 아버지를 부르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다 어디에서 나오는 거냐면 다 우리가 머리에서 신앙이 나오기 때문에 이게 안 되어지는 거예요. 머리의 신앙은 여러분 힘이 없습니다. 머리의 신앙은 그냥 지식일 뿐인 거예요. 그건 진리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머리에 신앙이 있다 보니까 하나님이 아버지라는 걸 알기는 알지만 그 아버지와의 어떤 관계를 맺어야 가야 되는지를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과의 무관한 삶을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교회에 너무 많이 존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게 너무나도 안타까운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정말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내가 너희의 아버지야 야야야 이렇게 해도 여러분 우리가 사실 몰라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직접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맺어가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거예요. 몸소. 몸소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게 사복음서에 다 드러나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어떤 관계를 맺어가야 되는지 그게 사복음서에 다 강, 기록이 되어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항상 여러분 말씀하실 때 예수님이 마음에 담고 있는 것, 항상 예수님의 중심이 되는 것이 무엇이었냐면 아버지였어요. 항상 아버지의 일을 나도 한다. 아버지가 나는 하라는 대로 한다. 아버지가 가라고 하는 대로 간다. 아버지가 말씀하신 것을 나는 말한다. 이렇게 하나님 항상 아버지, 아버지에 관하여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관심은 아버지였다라는 거예요. 아버지. 그러니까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가장 대표적인 것으로 하나님 아버지가 어떠한 분이신가를 우리에게 가장 잘 나타나 있는 그 말씀이 바로 탕자인 거예요. 탕자. 탕자의 비유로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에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우리가 기도하는 대상이 아버지라는 거예요. 기도하는 대상이 아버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도하는 대상이 나의 아버지이기 때문에 그 아버지는 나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나의 삶에 여러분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는 그런 아버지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이런 신앙은 여러분 머리의 신앙으로는 알 수가 있는 게 아니에요.
아멘.
관계에서 오는 거예요. 다 관계. 관계에서 오는 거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관계를 어떻게 맺어야 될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장 육 절도 예수님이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신데 그 예수님이 아버지께로 우리를 인도할 터인데 그 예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온전하지 못하면 아버지께로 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결국 저와 여러분들이 여러분 이 땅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결국 우리가 마지막 때 가야 될 것은 아버지 보좌 앞이잖아요, 여러분. 그 우리 우리 길의 끝은 아버지인 거예요, 아버지. 그러니까 그 예수님께서 여러분 어떻게 아버지에게 가야 되는지 그 길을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그 길 안에는 생명이 있고 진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붙들고 나아가는 자는 아버지께로 가게 되어짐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말씀을 우리가 뭐 받은 자들은 신이라고 하지만 저와 여러분은 사실 우리가 믿기로는 신이 어떠한 존재인지 우리가 정확하게 확실하게 잘 모르잖아요. 사실 예수님과 하나님의 관계를 우리는 잘 몰라요. 사실 그분들은 사실 신이잖아요. 신. 신들의 관계를 우리가 어떻게 알겠어요, 여러분? 우리 피조물인 우리가 우리의 지혜로는 사실 신들을 알 수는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육신의 몸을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그 신과의 관계를 어떻게 맺어야 될지를 알게 해주셨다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우리가 모르는데 계속 우리 보고 어떻게 해라, 알아야 된다, 뭐 한다, 우리가 이해가 안 되잖아요. 모르니까. 근데 예수님께서는 몸소 이 땅에 오셔서 육신으로서 인간으로서 어떻게 그 신과의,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어가야 되는지를 몸소 보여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이 우리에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맺어야 되는지에게 우리에게는 방향이, 길이 나오게 되어지는 것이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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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예수님은 그래서 그 신과의 관계를 맺어가는 그것을 뭐라고 말씀하냐면 아버지라고 하던 거예요. 아버지. 아버지. 그래서 예, 하나님께서도 성도들을 부르시고 또 구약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실 때 항상 하나님 하셨던 말씀, 관계의 말씀이 있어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나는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된다. 나는 너희의 아버지가 되고 너희들은 나의 자녀가 된다. 항상 관계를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근데 우리가 그 관계를 어떻게 맺어야 될지 막연했던 거예요. 아니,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는 그의 자녀가 된다는데 그러면 신과 우리가 어떻게 관계를 맺어가지? 우리에게는 그냥 어떤 정확한 답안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를 보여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는 알게 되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맺으신 그 관계대로 우리가 관계를 맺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말씀으로 내가 길이다. 그 관계를 맺어갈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제시해 주신 거예요. 길을. 그리고 그 길에는 진리가 있고 생명이 있다. 진리는 뭐예요, 여러분? 변하지 않는 거잖아요. 변하지 않는 거, 확실한 거, 확고한 것이잖아요, 여러분. 이것을 여러분 나타내어 주신 것이죠. 길을 걸어가는데 여러분 목적지가 분명히 있어요. 길을 걸어갈 때는. 내가 길을 나설 때는 여러분 내가 어디로 가야 되겠다는 목적지가 있기 때문에 길을 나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성경에서는 길을 잃은 사람들을 뭐라고 그러냐면 향방 없는 다름질을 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목적이 없으면 막 우왕좌왕하게 되고 아무 곳에나 뛰어다니게 되어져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탈진하게 되고 성과가 없는 거예요. 근데 분명히 여러분 길에는 목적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목적지 끝이 어디냐면 바로 아버지라는 거예요. 아버지. 아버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우리가 그 지금 그 길 위에 서 있는 거예요. 길 위에 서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길이 바로 진리이고 생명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단들이 여러분 처음에는 같은 것 같아요. 왜 사람들이 미혹되어서 넘어가냐면 처음에는 같은 것 같아요, 여러분. 같은 거. 그래서 여러분 막 마음을 사기 위해서 잘해주고 그 집안에 가서 뭐 청소도 해주고 빨래도 해주고 아이들도 돌봐주고 막 그렇게 해요. 그리고 성경 공부도 하자고 하고 막 하는데 그 끝에는 뭐라고 하냐면 이만희가 성령이라고 하는 거예요. 문선명이가 하나, 예수님의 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여러분 근데 그거를 믿게 되어진다라는 거죠. 그게 진리가 아닌데 생명이 아닌데도 그렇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물질이에요. 뭐 명예고 건강이고 뭐 많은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여러분 정말 없으면 우리가 불편하기는 해요. 불편하긴 하지만 이건 진리는 아니라는 거예요. 이, 이 물질이라든지 건강이라든지 명예라든지 권세라든지 이런 것들이 우리를 행복한 길로, 그러니까 영생의 길로 인도하는 것들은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마음을 빼앗기고 여기에 이제 인생을 허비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죠. 그래서 여러분 그 인생의 길 끝에 가보니까 그게 아닌 거라는 걸 깨닫는 순간 죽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나 이게 안타까운 그런 이 현실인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많은 지식인들도 많은 종교가들도 자기들이 도를 닦아보고 많은 책을 연구해 보았는데 그 끝, 그 길 끝에 가보니까 아니더라 라고 여러분 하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사람도 승철 스님도 그렇게 고행을 하고 앉아서 잠을 자는 고행을 했던 사람인데도 자기는 지옥불에 떨어진다라고 말을 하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렇게 여러분 세상의 것은 그렇다라는 거예요. 세상의 것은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우리가 아버지와 우리와의 관계가 온전하게 되어져야지 우리의 삶에도 여러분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 변화라는 것은 우리가 내적인 변화도 있지만 우리의 삶의 환경에도 변화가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기독교는요 체험의 종교예요.
기독교는 경험의 종교예요. 이 성경은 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여러분 다 여러분 경험한 것, 체험한 것들이 수두룩하게 기록이 되어져 있는 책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렇게 경험되어지고 체험되어지는 일들이 어디에서 나타나느냐? 관계에서 나타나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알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경험케 하고 체험케 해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서 광야에 들어갔습니다. 광야에 들어갔을 때 여러분, 낮에는 구름 기둥이, 밤에는 불 기둥이, 그리고 여러분 때, 때에 만나와 메추라기가, 생수가 공급이 되어졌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아버지이기 때문에 자녀를 이렇게 돌보신다라는 거예요. 아버지이기 때문에 자녀를 이렇게 돌보신다라는 것을 그들에게 경험을 하게 한 거예요. 체험을 하게 한 겁니다, 여러분. 근데 여러분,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자녀가 어떻게 해요? 부모에게 관심이 있어야 되는데 자꾸 주는 선물에만 관심이 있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사람이 변화가 되어지지 않으면 변질되어지게 있어요. 변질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자꾸 사람이 변질이 되어져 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공급해 주시는 아버지에게 관심이 있어야 되는데 자꾸 만나와 메추라기에, 생수에, 구름기둥, 불기둥에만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관계가 이제 틀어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머리로 아닌 관계 믿으십니까?
아멘. 아멘.
세상에 여러분 얼마나 이 종교가 많습니까, 여러분? 다신교도 있죠, 힌두교도 있죠. 일본에 팔백만, 팔, 팔만? 팔백만 신이 있어요, 여러분. 팔백만 신이. 그러나 여러분, 이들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거죠. 다르죠. 유일하신 하나님이시죠. 그 유일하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라는 거예요. 믿으셔요? 믿으셔야 돼요, 여러분. 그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아버지께서 하는 일을 우리도 하게 하시고 아버지께서 하시는 그 일을 우리를 통하여 드러내게 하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아버지라는 걸 믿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믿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늘 경험할 수 있도록, 체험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아버지로서의 그 아버지의 역할을 다 감당해 주시고 있으신 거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정말 이 말씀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믿음으로 우리가 나아가지만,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말씀을 받고 말씀으로 해도 여러분, 우리가 경험이 되어져야지 그 말씀이 또한 말씀이 되어지고 말씀이 실제가 되어지는 역사들이 나타나게 되어지는 겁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갔을 때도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다니엘을 보호해야 될 책임이 있는 거죠. 아버지로서.
아멘.
여러분 이해가 되실까요?
아멘.
예, 다윗이 골리앗과의 싸움에서도 다윗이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윗을 골리앗으로부터 이기게 하시고 보호하게 하시는 것이 아버지라는 거예요.
아멘.
모든 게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관계 아버지에서 나온다라는 거예요. 아버지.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도 보세요. 열두의 혈루병 앓은 여인도, 소경도, 문둥병도, 여러분 삭개오도 다 여러분 관계를 맺고 나니까 이들의 삶에 변화가 일어나고 치유가 일어나고 회복이 일어나고 이런 역사들이 나타나게 되어졌던 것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성경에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을 만난다, 이게 바로 아버지와의 관계에서 나오게 되어짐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탕자를 보더라도 아버지이기 때문에 어떤 아버지인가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탕자가 여러분 막 재산을 달라고 해요. 아버지한테 재산을 달라고. 재산을 그러면 아버지는 어떻게 해요, 여러분? 다리 몽둥이를 분질러서라도 그건 아니면 놔둬야 되잖아요. 놔둬야지. 못 나간다 너는. 이거 너 분명히 갖고 가면 다 탕진하고 다 쓰고 너는 인생이 안 된다라고 다리 몽둥이를 분질러서라도 잡아놓을 수가 있는데 하나님 아버지는 그러시지가 않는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여러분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아멘.
자녀들이 아버지를 싫다고 하면 하나님도 어쩔 수가, 하나님 아버지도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탕자가 그냥 가도록 하나님은 아버지는 주, 내버려 두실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여러분. 근데 탕자가 다시 마음을 고쳐먹고 돌아왔더니 아버지께서 네가 그때 왜 그랬어? 막 그렇게 책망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아들을 다시 회복시키고 새롭게 하시고 가락지를 끼워주고 관계를 새롭게 맺게 맺는 그런 아버지로서의 모습을 나타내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삶에 있어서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내가 싫다고 거부하면 우리 아버지도 어쩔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아버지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예비하시고 우리의 인생길에 하나님이 좋은 방향으로 정말 우리에게 비전과 꿈을 가지고 그렇게 가지고 계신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것을 싫다고 하면 하나님도 어쩔 수가 없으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가기를 원하고 그렇게 하면 하나님은 언제든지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역사들을 이루어 가시는 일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갈라디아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 양자의 영을 받은 것이 아니라 아들의 영을 받았다고 되어 있어요. 아들의 영. 그래서 우리는 아빠 아버지라고 더 친밀한 거죠. 여러분, 아버지 하면 뭔가 조금 이렇게 거리가 있을 수 있는데 아빠는 좀 더 친밀하잖아요. 아빠하고 관계가 좋은 사람들은요, 아빠라고 잘 불러요. 근데 아버지와 관계가 조금 이렇게 좀 어색한 사람들은 아버지, 아버님 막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진짜 아버지랑 관계가 있는 사람은 아빠, 그냥 편하니까, 좋으니까 그냥 아빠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아버지의 것을 우리에게 다 상속하셨다고 되어져 있어요. 아버지의 것을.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도 아버지가 하라고 하신 그 일을 내가 한다라고 하셨어요. 예수님께서도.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에이, 하나님이셨으니까 그 모든 기적들을 행하셨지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늘에 계실 때는 신이었지만 이 땅에 오셨을 때는 육신을 입고 인간이셨어요. 근데 어떻게 그런 일들을 다 행하실 수가 있었냐면 아버지가 다 주신 거라는 거예요. 아버지가 다 주신 거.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우리 아버지가 주신 게 다 있어요, 여러분. 우리에겐 다 있어요. 그 아버지가 주신 게 우리 안에도 있고 우리도 예수님보다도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한 가지를 더 주셨어요. 성령. 성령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아멘. 여러분, 아버지가 여러분 자식에게 재산을 물려주지 남의 자식한테 재산을 물려주지는 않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여러분 아들이니까 유업을 다 주셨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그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기만 하면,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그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기만 하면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얼마든지 여러분 역전이 일어나고 우리의 삶에는 돌파가 일어나고, 돌파도 그냥 돌파가 아니라 강력한 돌파가 일어나고, 정말 여러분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어떠한 분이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어떠한 나라인가를 다 풀어지게 되고 펼쳐지게 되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우리에게 다 주셨다라는 거예요. 단지 여러분 우리가 믿지를 않을 뿐인 거예요. 에이 설마 이, 믿지를 않을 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은 특별한 존재셔요.
아멘.
특별한 은혜를 받고 있는 분들이셔요.
아멘.
여러분 이것이 우리 안에 회복이 되어져야지 우리의 삶에 여러분 많은 문제들이 해결이 되어지고 풀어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 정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런 일들을 가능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십일 일 동안 수련회를 준비하면서 금식하고 또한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번 수련회를 여러분 정말 기대하는 마음으로, 정말 여러분 소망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정말 나를 어떻게 무엇을 주실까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은 우리가 기도로 올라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분명 여러분들 각자 각자의 하나님이 우리가 정말 알지 못하였던 것들을 더 하나님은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더 우리에게 하나님은 더 좋은 것들이 얼마나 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의 삶에 여러분 정말 수련회 이전과 이후의 삶이 다른 그런 삶으로, 가치관이 다른 그런 삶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나아가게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냥 입으로만 아버지 아버지 하지 말고 정말 성경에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이 어떠한 일들을 행하셨는가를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그 하신 그 일도 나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것을 믿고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행진을 하고 정말 믿음의 전진을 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